안녕하세요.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 기사 같은 경우에는 감성배색 공개 문제 삼십 회 문제를 쭉 다 훑어보니까요. 어떠한 배색 방법으로, 어, 하시오라고 하는 이렇게 명확하게 배색 방법이 제시된 문제는 발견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기사의 감성배색 같은 경우에는 배색 의도 서술을 하는데 자유롭게 본인이, 어, 색을 조합한 방법에 관해서 서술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사의 색채 계획 및 디자인 공개 문제 삼십 회를 제가, 어, 살펴보고 정리를 해보니까요. 한 네 문제 정도에서 보면 어떠한 배색 방법으로 배색을 하시오라고 하는 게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된 문제가 있더라고요. 기사 삼 교시 색채 계획 및 디자인에 보면은 오 회 같은 경우에 이제 분리 배색 효과로 배색을 하시오라고 하는 걸로 언급이 되어 있고요. 칠 회 같은 경우에는 반대색상 유사색조, 그러니까 두 가지의 배색 형식으로서 색을 조합하라라고 하는 게 문제에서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십 회 문제를 보면은 반대색상 반대색조죠. 여기 이제 반대색상 유사색조와 다르게 색조를 또 반대색조로 배색하라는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었고요. 이십오 회 문제를 보면 또 반대색상으로 배색을 하라라고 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반대색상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컬러리스트 기사 실기시험 문제 같은 경우에 이제 실기시험 공개 문제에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기시험을 이제 공개 문제를 활용을 해서 완벽하게 좀 대비할 수 있도록 김쌤 실기교재 구매하신 분들에게, 어, 공개 문제를 정리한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사 감성배색 공개 문제에서는 특정 그 배색 방법이 제시된 문제는 없었고요. 색채 계획 및 디자인 문제에서, 어, 이러한 배색 방법으로, 어, 색을 조합하라라고 한 문제가 한 네 문제 정도가 있습니다. 실기 교재를 이용을 해서 배색 실습을 하실 때, 어, 문제에 출제된 배색 방법은 정확하게 익히도록 노력하셔야 되겠습니다. 유사색조 같은 경우에도 기사에 이제 공개 문제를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 내용도 또 유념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반대색상 공부하실 때 어, 한 번 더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시험에서 반대색상 유사색조 그리고 반대색상 반대색조가, 어, 기사에서 출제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앞에서 반대색상, 뭐 유사색조, 동일색상 다양한 배색 방법들 쭉 배우시고 이십오 년도 기사 산업기사 공개 문제에 출제된 배색 부분에서 반대색상과 유사색조로 색을 조합하는 방법, 그리고 반대색상과 반대색조로 색을 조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어, 배색 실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공개 문제를 좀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때 답안을 만들어 내려고 애쓰지 마세요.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들이 많은데요. 그 알아야 될 것들 첫 번째가 이제 배색 방법에 관련된 거다라고 하는 걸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공개 문제에 관련되어서 예시 답안을 만드는 건 제일 마지막에 할 거예요. 현 단계에서는 음, 다양한 배색 방법들을 이제 교재를 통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 내용들이 다 감성 배색의 배색 의도 작성 그리고 색채 계획서 작성할 때 활용할 수가 있다. 그런데 특히 어떤 공개 문제는 어떤 배색 방법으로 색을 배색하시오라고 이렇게 명시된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그 명시된 문제에서의 배색 방법은 분리배색 효과, 뭐 반대색상 유사색조, 반대색상 반대색조, 반대색상 배색이 출제가 되었구나. 그러면 이건 좀 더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시험 문제 내용이 어떻지 읽어보는 정도, 그리고 기억하는 정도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제가 설명드린 음, 배색 실습을 하면서 공개 문제를 이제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에 관련된 이 설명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쌤 학생분들은 배색 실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른 방향으로요. 즐겁게 공부하고 잘 준비해서 한 번에 컬러리스트 실기 합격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